네, 안녕하세요. 빨간축구입니다. 본 영상은 현대차증권의 협찬을 받아 제작된 영상입니다. 네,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달, 네, 주관사 네 개죠. 현대차증권을 필두로 해서, 네, 어, 나머지 세 개 증권사, 네, 있고요. 어, 공모규모가 삼천칠백삼십칠억 원, 일진 하이솔루스죠. 네, 일단 뭐 일진 하이솔루스, 일진 복합소재였는데 명칭을 조금, 네, 수소차 업체랑 좀 어울리게 조금 이제 멋있게 말, 바꿨죠. 네. 어, 희망공가가 이만 오천칠백 원, 삼만 사천삼백 원 조금 낮아졌어요. 증권신고서가 수정이 되면서, 네, 현대차증권 이십 일 제한 없이, 어, 계좌 개설 방법 있죠. 네, 이십 일 제한이 있는데 여러분만 특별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기본적인 내역을 간략하게 보면, 네, 수소차용 연료탱크와 매연 저감 장치를 생산하는 일진하이솔루스죠. 네, 명칭이 바뀌었고요. 어, 지난달에 칠월달에 한 차례 공모가가 조정돼가지고 원래는 이차전지 관련, 어, 비교 대상 기업들이 조금 있었는데 빠지면서 공모가를 좀 알아서 좀 조정했죠. 요즘 최근에 공모주가, 어, 공모가 뭐 거품 논란도 좀 있어가지고, 네, 알아서 조정함으로써, 네, 조금은 투자자들 입장에서, 네, 우호적인 환경이 형성되고 있죠. 어, 상장 이후 예상 시가총액이 밴드 상단 기준으로 일조 한 이천오백억 정도 되고요. 어, 천백만 주, 천팔십구만 주를 공모를 하는데, 어, 공모 규모 밴드 상단 기준 한 삼천팔백억. 어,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에스디바이오센서 같은 경우에 한 오천억 정도 됐었고, 어, 이 정도면은 일반 중소형주, 코스닥 뭐 올라오는 기업들은 백억대, 이백억대도 있는데, 네, 꽤 많죠. 네, 받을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일단은 수소차 테마에 올라탔기 때문에, 네, 어, 공모주는 상장일 날 어떤 기업의 가치보다는 미래 가치, 성장성, 모르는 종목, 뭐 이런 것들, 네, 그리고, 어, 조금 테마, 지금 어, 시장에서 각광받는 테마들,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부분들, 네, 그리고 수소차, 항상 수소차는 정부의 친환경 정책이나 이런 거에 항상 올라오죠. 네, 뭐 보도자료나 이런 게 올라오면은 같이 좀 시세를 받아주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어, 수소산업과 환경산업의 매출 비중은 뭐 절반 정도 비슷하고, 아이피오의 초점이 수소차에 집중이 되겠죠. 네, 자체 기술로 유일하게 수소 탱크를 생산하는 업체고, 어, 십팔 년 넥소 초기 모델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출시되는 차세대 모델에도, 어, 수소 연료 탱크를 전량 공급한다. 어, 넥소 길거리에서 많이 봐요. 사실은. 네, 많이 보는데 사실 저 개인적인 생각은 디자인 부분이 조금 아쉽죠. 예, 팔월 초에 나오는 보도자료고요. 네, 일진그룹의, 어, 친환경 연료저장 솔루션이, 네, 십삼 일 현대차의 수소전기차 넥소 차세대 모델에 탑재되는 수소연료 탱크 단독 공급업체 선정. 어, 전 세계적으로 거의 일 위라고 얘기할 수 있는 뭐 현대차죠. 사실 수소차에 관련해서는. 음, 관련 기사 내용을 좀 보면은, 네, 뭐 이천이십삼 년까지 출시되는 차세대 모델에도 전량 공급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어, 공모주 상장일 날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기사죠. 네, 보도자료는 연합뉴스 이데일리 관련 자료를 보면 되고요.
어, 수소산업 부분 매출액을 보면 매년 네, 어마어마한 많은 규모로 네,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 총 매출액 및 십구 년 대비 뭐 영업이익 및 이런 것들이 네, 이십팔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증가했고, 최근에는 뭐 삼성중공업과 수소 선박, 어, 개발 관련해서 엠오유도 체결했다, 체결했다는 네, 우호적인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일진하이솔루스 네, 공모 기본 개요를 살펴보면은 네, 어, 공모가액 어, 하단 기준으로 네, 이만 오천칠백 원이죠. 네, 금액은 뭐 이만 오천칠백 원에서 삼만 사천삼백 원 희망 공모가 밴드인데 아마 상단으로 결정이 되겠죠. 보통 아이피오가 좀 규모가 큰 데들은 초과해서 결정되는 경우는 최근에 없었고요. 거의 상단에서, 어, 좀 인기가 있다 싶으면 상단에서 거의 다 결정이 됐고, 어, 청약기일은 이십사일, 이십오일, 그리고 환불일은 이십칠일, 네, 이틀만 마이너스를 쓰시면 되고요. 어, 주관사는 네 개죠. 미래삼성, 현대차, 대신 있는데, 어, 현대차 보면은 현대차가 백만 주죠. 대신이랑 같은데 현대차 증권이 상대적으로 계좌가 적어요. 지난번에 카카오뱅크 했을 때도 그랬죠. 네, 카카오뱅크, 네, 경쟁률이죠. 네, 카카오뱅크 경쟁률을 왜 갑자기 보여주냐 그러면 이때 현대차 증권이 있었죠. 현대차 증권은 사실 공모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네, 가끔 올라오는 종목들, 대형 종목들, 그리고 현대차 관련된 종목들 자주 올라오는데, 어, 보면은 균등수량이 어, 육 점 사삼이죠. 사십삼 퍼센트 확률로 일곱 주까지도 받을 수 있었고, 어, 타사에 비해서 한 주에서 많게는 한국투자 같은 경우 비교했을 때는 세네 주까지 더 받을 수 있죠. 근데 이거 뭐 한 주, 두 주, 뭐 세 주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은 결론적으로 따져보면 가족 계좌까지 합쳐버리면은, 어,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상장일 날 한 주당 이만 원에서 네, 삼만 원, 삼만 원 이상 수익을 줬기 때문에 가족 계좌까지 합쳐버리면은 그 수익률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중복이 안 되다 보니까 한 증권사에만 골라서 할 수 있죠. 어, 참고로 현대차증권은 이십 일 제한이 있어요. 이십 일 제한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만 특별히 이십 일 제한 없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현대차증권 이십 일 제한 없이 계좌 개설 방법. 네. 여러분만 특별히 알려드리는 거죠, 제가. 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 그냥 만드시면 돼요. 지금 회사에서 십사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어, 다음 주 월요일까지 네, 이십 일 제한이 풀려 있습니다. 네, 풀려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만드시는 게 좋죠. 괜히 또 이십 일 제한 있을 때 만들면은, 어, 타서 만드는 거 좀 귀찮고 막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지금 만들 수 있을, 있을 때 기회가 주어졌을 때 항상 만드는 게 좋아요. 제 경험에 봤을 때는. 어, 하루 이틀 미뤘다가 만들면은 네, 항상 예기치 못한 일이 생기긴 하죠. 어, 일진하이솔루스 네, 상장 공모를 보면요. 네, 어, 신주 모집이 칠백이십만 주 정도 되고 구주 매출이 삼백육십만 주 정도 되죠. 신주 모집은 말 그대로 어, 새로 주식을 발행해가지고 돈을 모으는 겁니다. 자본금을 모으는 거고요. 구주 매출은 기존에 있던 구주주들, 어, 주식을, 어, 매각을 하는 거죠. 사실 공모하는 시점에 구주주 매출이 좀 나온다는 거는, 어, 구주주들이 이 가격대로, 어, 어느 정도 팔고 나간다. 그래가지고 공모 받는 입장에서 상장 이후에 주식을 안 좋게 보는 경향도 있구나, 이렇게 이해가 돼가지고 조금 안 좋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어, 일반 공모가 팔십 퍼센트, 우리 사주가 이십 퍼센트, 어, 일반 투자한테 이십오 퍼센트가 배정이 되는데요. 우리 사주가 네, 실권이 나면은 가끔 실권이 나죠. 어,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실권이 좀 많이 났었고요. 어, 카카오뱅크는 조금이 났었고, 실권이 얼마 나냐 따라 가지고 상장 이후에, 어, 회사에서 직원들이 보는 주식에 대한 시선, 네, 자사 주식에 대한 시선을, 어, 알 수가 있어 가지고 외부에서 보여지는, 어, 단순히 수치상으로 보여지는 그런 거와는 좀 틀린, 네, 판단을 할 수가 조금 있겠죠. 어, 보통 우리 사주가 청약 일 일차 하루에 다 받고요. 네, 우리 그 나머지 일반 공모는 일 일차, 이 일차에 거쳐서 받으니까 일 일차 끝나고 경쟁률 우리 사주 실권 여부가 어느 정도 나오니까 그때 참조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어, 네 개 증권사 물량이 이 정도죠. 네, 물량이 현대차증권 기준으로 보면은, 네, 어, 온라인 청약 한도가 만 삼천 주고요. 증거금은 한 오십 퍼센트니까 네, 이억 이천이백구십오만 원이 필요합니다. 어, 가끔 균등 배정이나 비례 배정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균등 배정은 말 그대로 청약자 수를 그대로 나눠준다, 균등하게 나눠준다는 거죠. 어, 배정 수량의 절반, 쉽게 얘기해서 일만 주다, 일만 주다, 일만 주다 그러면은 일만 명이 들어왔다. 균등이 일만 주면은 일만, 일만 명이 들어왔다. 그러면 한 명당 한 주씩 나눠주는 겁니다. 만약에 오천 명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두 주씩 나눠주겠죠. 네, 두 주씩. 그런데 이 숫자는 어떻게 결정하느냐? 균등이랑 비례를 딱 반을 나눕니다. 반을 나눠서 균등 반, 비례 반. 요즘에 이렇게 나눠줍니다. 이렇게 나눠주고, 네. 어, 비례는 말 그대로 비례 경쟁률에 따라서 나눠주는 거죠. 뭐 일만 주를, 어, 비례 배정이 됐었는데 경쟁률이 백 대 일이다. 백 대 일이다. 그러면은, 네, 만약에 만 주를 신청했다. 그럼 백 대 일이니까 백으로 나누면 되죠. 일만 나누기, 네, 백을 하면 되죠. 네, 그러면은 백 주를 배정을 받는 겁니다. 백 주를 배정을 받는데 여기 플러스 아까 전에 균등 받았던 숫자 있죠. 네, 그걸 더하시면 되세요. 더하면 균등을 만약에, 어, 일만, 균등도 일만인데, 어, 청약자 수가 오천 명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균등은 두 주씩 받겠죠. 그럼 두 주 플러스, 네, 백 주 하면 백두 주를 받게 됩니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뭐 균등 비례 따로 신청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신청하면은 증권사에서 알아서 배정을 해주니까, 참고로 중복 배정은 안 되고요. 중복 청약은 되는데 중복 배정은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가장 처음에 신청했던 증권사, 네, 거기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다 자동으로 나중에 취소가 되겠죠. 어, 공모를 통해서 모집된 자금은, 네, 시설 자금, 운영 자금으로 쓰-, 사용될 거고요. 뭐 당연히 구주 매출은 구주주, 네, 매각분, 네, 구주주한테 가겠죠. 그 부분은. 네, 희망 공모가 산정을 위해서, 네, 어, 다섯 개의 업체가 선정이 됐었고요. 선정이 됐는데 그 중에 두산과, 네, 어, 에스엔티 모티브는 제외가 됐고요. 상아프론테크, 한온시스템, 헥사곤, 네, 이 세 개 기업만 결정을 했고, 어, 공모가 산정 방법 이브이 퍼 에비타를 사용했고요. 보통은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을 많이 사용하는데, 어, 회사에 유리한 방식, 뭐 수익이 좀 적거나, 네, 이 방법이 좀 유리하다 그러면은 이런 방식을 많이 쓰죠. 멀티플이 삼십칠 점, 삼십칠 점 이 배수가 나왔고요. 어, 평가 시가총액 산출 내역을 보면은 영업이익, 유무형 자산 상각비를 더하고, 네, 거래 배수를 거기다가, 네, 곱했죠. 곱하면은 기업 가치가 나오고요. 거기서 부채를 빼고, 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더해야겠죠. 기업 가치 들어가니까. 네, 그다, 그래서, 어, 평가 시가총액을 구했는데, 네, 일 점 오조 정도 나왔죠.
네, 평가 시가총액을 구했으니까 주식수를 구해야겠죠. 주식수는 네, 공모 주식수, 뭐 신주 구주 매출수를 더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어, 공모전 발행 주식수를 더해가지고 네, 총 주식수를 네, 시가총액을 나누면 되겠죠. 나누면은 사만 이천팔백사십오 원이 주당 평가가액으로 나왔고요. 여기서 할인율을 네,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전에 뭐 이거 임의로 막 정하는 게 아니라 네, 이전에, 어, 공모했던 주식들, 비슷한 업종들, 뭐 비슷한 테마들을 찾아가지고 네, 평가를 해서 네, 이 정도 할인율을 했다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이만 오천칠백 원, 삼만 사천삼백 원을 결정을 했습니다. 어, 한번 수정을 통해 가지고 한 십 퍼센트 정도 네, 공모가 밴드가 낮아진 거고요. 어, 증거금 오십 퍼센트, 중복 배정은 안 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차 증권을 만드는 게 상대적으로 카카오뱅크를 봤을 때는 유리하다. 한 주, 두 주, 네, 한 주, 두 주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 따져보면은, 어, 상장 시점에, 어, 굉장히 크죠. 네. 네, 현대차증권 기준으로 일반 청약자 청약 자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타사도 나와 있긴 한데, 네, 투자 설명서, 증권신고서에 보면 다 나와 있고요. 청약 초일 전일까지 주식계좌 개설 고객, 그러니까는, 어, 공모주 날 당일은 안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대 내용 이런 내용들도 있으니까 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점 내방 청약 가능하고 온라인 청약 가능하고 에이아르에스 청약 가능하고 유선 청약은 안 됩니다. 네. 어, 공모 청약 시 수수료는 네, 온라인 이천 원이고요. 뭐 미래삼성 대신 다 수수료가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최소 청약 단위는 열 주죠. 균등만 하실 분들은 열 주만 신청하면 되고요. 현대차 기준으로. 네, 뭐 타사도 다 열 주고요. 어, 일반 투자자 배정 물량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써 있는 이유가 원래는 네, 작년에 이십 퍼센트인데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네, 우리 사주 청약이 실권이 나는 경우에는 오 퍼센트 정도 더, 네, 오죠. 네, 그래서 총 삼십 퍼센트까지 배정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언제 알 수 있냐 그러면은 일 일차 보통 청약이 끝나면은 네, 어, 공시가 나오거나, 어, 보도자료가 나오니까 제가 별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현대차 웹사이트고요. 현대차 증권 웹사이트고요. 어, 보면은 어, 진짜 진짜 미국 매수 수수료 제로 재미있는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네, 수수료 체계가 어, 네, 이렇게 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 관련 내용을 보면은 네, 어, 온라인 매수 수수료가 영 퍼센트예요. 네, 미국이 매도시 영 점 영영영오일 퍼센트 에스이씨피라고 미국 유관기관 수수료죠. 그것만 지불이 되는 거고요. 어, 다른 뭐 중국, 홍콩 뭐 이런 데도 네, 좋죠. 네, 그리고, 어, 보다 보면은 네, 환율이 환전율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네, 보통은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대부분인데 네, 구십구 퍼센트면은, 어, 여기 내용을 보면은 네, 어, 국민은행 제공환율 고시환율 일일삼일 점 사공인 경우 일 유에스 달러가 일일삼일 점 사공, 이 같지 않, 숫자가 같은 거 아닌가요? 오타 아닌가요? <laughs> 네. 거의 손실 없이 환전을 할 수 있다. 네. 네, 이럴 때 남나요? 네. 음, 아래 이벤트 유의사항이라든지 투자 유의사항, 해외, 어, 주식 거래하실 분들은 네, 좀 참조를 하시고요. 어, 현대차가 국내 주식 수수료가 조금 높아요, 사실이요. 그런데 뭐 회사에서 말씀하시기는 네, 앞으로 어, 수수료 관련해서 지금 검토 중이다. 네, 조금 좋은 소식이 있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는 네, 조만간 네, 어, 수수료 조정이 있을 것 같고요.
네, 관련 이벤트가 있어서 하나 더 있어가지고 알려드리는데, 네, 이자율 연 이 점 칠 퍼센트죠. 주식담보대출. 어, 굉장히 싸요. 네. 어, 이벤트 종료 시 뭐 조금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뭐 이벤트 이후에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죠. 기존 최초 계좌 개설 주식담보대출 약정 신청 고객이고, 어, 한도가 천억이에요. 얼마 안 되죠. 어, 개인별 뭐 최대 한도도 있고 유의사항 이런 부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기간 후에 조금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감안하셔야 되고요. 어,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고, 아직은 아니니까, 네. 어, 담보를 넣는 주식에 따라서 백에서 뭐 삼백 퍼센트라고 알려졌는데 아직 정해진 건 아니고요. 뭐 주식에 따라서 틀리다고 하니까 그거는 뭐 세부 내역이 나와보면 확실할 것 같고요. 어, 이론적으로 이 점 칠 퍼센트니까 뭐 일억 정도 어, 변동성이 작은 리츠나, 네, 뭐 배당주 같은 거를 사가지고, 네, 한 리츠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도 가능한 게 있죠. 네, 그런 것들 해가지고 이 점 칠 퍼센트 내면은 삼 점 삼 퍼센트가 남는 건가요? 이론상은 그렇죠. <laughs> 네, 그러나, 어, 금리차를 이용해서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조금은, 어, 주식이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네. 어, 일진하이솔루스, 네, 청약 관련해서 현대차증권이 상대적으로, 어, 청약 계좌가 적기 때문에, 어, 균등 배정 시, 어, 비례 배정 시 많이 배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이십삼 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한시적으로 이십 일, 어, 제한이 오픈이 되니까요. 네, 어, 이번에 만드시는 것도, 네, 좋은 방법이겠죠. 어, 모바일 청약, 피씨 청약하기 현대차, 네, 링크는 여기 설명 댓글에다 제가 또 달아드릴 거고요. 네. 어, 본 영상은 향후 발행 예정인 증권의 공모를 위한 단순 광고이며 청약을 권유하는 것은 아닙니다. 금융감독원 전사 공시 홈페이지에 증권신고서 등이 전자 공시되어 있으니 투자 의사를 결정하는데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씨엠에이 아이피 계좌는 청약이 안 되고, 어, 단기간 다수의 계좌 개설 불가 정책으로 인해 고객은 비대면 계좌를 개설할 수 없으나 십사 일부터 이십 일까지 한시적으로 개설을 가능합니다. 네. 투자 전 설명 청취, 예금자 보호법상 보호상품 아니고 투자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필독하시고요. 아래 관련 내용들, 네, 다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은 수소차 테마 관련주 일진하이솔루스 알아봤죠. 네, 어, 가는 여름, 아쉬운 여름을 마지막 수익을 줄 수 있는 어, 공모주 종목으로 기대가 되고요. 어, 주관사는 현대차, 네, 꼭 체크하시고, 어, 이십 일 제한 어, 풀리는 기간 다 체크하셔가지고 만드셔가지고 소개의 목적을 달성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